신의 공판굿 이런 말이 많이 이제 들리더라고요.
아, 공판굿?
네, 네. 신의 공판굿 이것은 뭘 의미하는 것인지 한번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음, 음, 뭘 공판을 짓는다는 얘긴데 그런 굿도 있나?
네.
<laughs> 만들었나 새로? 신을 받아야 되는지 안 받아야 되는지 그거를 공판을 지려고 굿을 한다는 건 그거는 쓸데없는 굿이라고 생각해 나는. 왜냐면 받을 사람은 공판을 안 해도 <laughs> 받게 돼 있거든.
음,
그리고 뭐 공판하고 난 뒤에 또 뭐 받아야 된다라고 하면 또 신굿은 또 따로 해야 되는 거고 또 삼산도 돌아야 되는 거고 어떻게 해서든지 또 그 굿을 또 연결을 시키는 거거든.
네네네.
무슨 얘기인지 알아들어?
네, 이해합니다.
그러니까 뭐 공판굿을 해가지고 얘가 안 되는 애인데 걔를 뭐 그러면은 그냥 굿만 하고 돈만 날리고 뭐 넌 안 돼라고 얘기하는 거는 그건 있을 수 없는 얘기잖아.
네.
그러니까 뭐 굿을 한 번 더 시키기 위해서 하는 거라고 밖에는 안 보여.
이런 게 사실 필요 없는 건가요?
필요 없지.
네.
솔직히 얘기해서 그 아이가 신을 받아야 될 악인지 아닌지를 몰라서 그 공판굿을 시키는 게 아니거든. 진짜 몰라서 시키는 게 아니거든. 그러니까 알면서도 이제 공판굿을 시키는 거지. 애기가 그걸 모르고서 공판굿을 시킨다는 거는 솔직한 얘기로 자기가 자기 얼굴에 똥칠하는 거거든. 왜냐하면 그 정도인 줄도 모르고 점상에서
음,
점을 본다는 거는 그렇잖아, 그지?
그쵸.
그리고 뭐 굳이 공판굿을 안 하더라도 뭔가 조금 이렇게 미심쩍다 이상하다 싶으면은 그냥 진짜 가까운 산이라도 산 한번 태워보면은 거기 가면은 이제 다 나오지.
음,
신의 공판굿이라는 것은 글쎄요, 저는 없어져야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
음,
뭐 모든 게 다 요즘에는 뭐 신들이 이렇게 행해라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인간들이 자기들의 제자들이 자기들한테 맞춰가지고 하는 것들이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런 틀들을 좀 만들어 놓지 말고 그냥 나오면 나오는 대로 솔직하게 점사도 보고 정말 이 사람이 진짜 무슨 신의 기운이 있다.
음,
공판굿을 하기 이전에 산 한 번만 돌고 오면은 다 나옵니다. 선생님들이 힘들어서 귀찮아서 안 하려 그러는 것 뿐이지.
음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